기본형이 뭐겠어? Y는 코사인 x야. 무조건. Y는 코사인 x야. 그거를 몇 배 해줬어? 세 배 해준 거야. 근데 이 코사인 x라고 하는 애는 주기가 이 파이란 말이지, 그지? x일 때, 여기가 일일 때, 그지? 근데 얘도 지금 일이잖아. 요 앞에 삼이 있어? 이가 있어? 일이 있어? 일밖에 없잖아, 그지? 그럼 얘가 변하지 않았으면 주기도 그대로란 얘기야, 알았어? 그럼 주기는 얘야. 그럼 이 그래프를 x축을 얼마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구십 도만큼 평행 이동시켰어. 그리고 삼을 곱했다고 생각해요. 그럼 세 배만큼 늘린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얘 그래프가 원래 코사인 x의 그래프가 일부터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간단 말이야. 대각. 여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야. 얘가. 누가? 얘가. 알았지? 근데 이거 뭐, 몇 배 했어? 세 배 했어. 그럼 쭉 늘린 거잖아. 이게 삼이 돼야 돼. 이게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 알았니? 주기는 변해, 안 변해? x가 안 변했단 말이야. 숫자가 똑같잖아. 그지? 주기는 얘야. 그럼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 최대값은 삼이니까 치역은 얘가 되는 거야, 그냥. 어, 선생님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켰, 그 평행이동시켰다고 보는 거지. 그거 상관없, 하지 말란 얘기, 알았어? 최대 최소 구할 때는 그런 거 상관없어. 됐지? 그래프를 그리기 쉬웠는데 시험에 그래프 그리는 거 안 나. 알았어? 자, 지금 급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얘는 뭐야? 기본형이 뭘까? y는 sin x야. 주기가 얼마야? 이 파이야, 얘는. 알았어? 근데 얘 주기는 얼마일까? 원래 x의 계수분의 이 파이, 이렇게, 이게 주기가 되는 거지. x의 계수가 삼이었으니까, 그지? x의 계수분의 원래 주기를 쓴 거야. 얘는 뭐야, 이거는? 얘는 가로치고 했으니까 x축으로 이분의 파이만큼이지만, 얘는 가로가 없잖아, 여기에, 그지? 이렇게 쓴 게 아니란 말이야, 그지? 이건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내렸다, 이런 뜻이야. 알았니? 그럼 생각해봐라. 사인 삼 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영부터 시작하는 거야. 사인은 여기서부터, 코사인은 여기서부터. 사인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갔어. 요만큼만 놓고 봐. 어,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네. 이해 갔니? 근데 그거를 한 칸 내려야 돼. 어, 얘를 한 칸 내리면 요 놈이 여기로 와야 되겠네. 요 놈은 여기로 오고, 요 놈은 여기로 와야 되겠네. 한 칸을 내렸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얘는 한 칸 내려서 여기서부터 시작해. 요걸 일 내리면 여기로 와야 돼. 얘는 일로 와야 돼. 요 놈은 여기로 와야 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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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거네. 그지? 그럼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이해가나? 자, 그러면 요 놈의 최대값은 얼마였어? 일이었어. 요 놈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그걸 한 칸씩 내렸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지? 최대값이 얼마가 되겠어? 영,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갔나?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 그림을 안 그리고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자, 최대값은 이렇게 구합니다. 절대값 요거의 계수가 얼마야? 일. 알았지? 그리고 요 놈을 갖다 써준 거야. 이게 최대값. 최소값은 절대값 일. 여기 계수가 일이야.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세요. 알았죠? 그리고 y축으로 이동한 걸 빼줘. 마이너스, 이게 최소값. 자, 여기 최대값이 얼마일까? 최대값이 절대값 삼. 그리고 아무것도 없잖아. 더하기 영. 이게 최대값. 최소값은 절대값 삼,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라고. 최대일 때는 그대로 절대값만 쓰고 최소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 왜 절대값을 쓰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래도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럼 이건 삼이고 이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여기가 뭐가 붙던 간에 절대값을 씌워주라는 얘기지. 알았지? 자, 그래서 음, 잠깐만. 자, 볼까? 이거 하자. Y는 A sin bx 빼기 c 플러스 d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X축으로도 옮겨가고 y축으로도 옮겨간 거야. 음. 요거를 외워두면 한 문제 맞히는 거다. 알았지? 자, 주기가 얼마일까? 주기는 절대값 b분의 사인이니까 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이 얼마일까? 최대값 절대값 a 더하기 d. 항상 여기다가는 절대값 씌우는 거야. 알았어? 최소값이 얼마일까? 절대값 a에 마이너스 붙이고 더하기 d. 이게 최소값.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시켰을까? 영이 되는 값. B분의 C만큼. 여기다 B분의 C 대입해야지 영이 될 거 아니야, 그지? X축의 방향으로 요만큼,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그지? 이것만 확실하게 외워두면 한 문제 맞는 거야. 아주 쉬워. 알았어? 여기가 코사인이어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코사인이나 사인이나 그래프 모양만 틀리단 말이지, 알았지? 근데 사인을 평행이동시켜주면 코사인하고 겹쳐. 그러니까 코사인하고 사인은 똑같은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어? 평행이동시켜주면, 알았지? 구십 도만큼만 평행이동시켜주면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주기는 x의 계수분의 이 파이, 원래 주기. 그리고 절대값 a 더하기 d, 마이너스 절대값 a 더하기 d, 최대, 최소, 알았지? 그리고 영이 되는 수만큼 평행이동시켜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알았죠?